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일어나시고요. 우리 앉으셔서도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말씀 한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이라는 것은 애굽이라는 그 지역에서 벗어나는 것이 출애굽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제 몇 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가져온 물이 부족하기도 하고요. 또 양식, 양식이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삼 박 사 일 캠프를 가든 일주일 캠프를 가든 그 물건들을 준비해서 가기도 하고요. 때로는 가까운 마켓에서 구입을 해다가 우리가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광야에서는 말 그대로 광야이기 때문에 무엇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애굽에 있었던 생각을 하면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 불평의 말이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인데요. 우리 어떤 모습으로 불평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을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은 이거였습니다. 우리는 고기 가마 곁에 고기 가마를 두고 그 고기를 마음껏 먹었던 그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배불리 먹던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가 과, 아, 애굽에서 그랬었는데 왜 우리가 이 광야에서 여호와의 손에 죽어야 되느냐? 오히려 뭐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고 거기서 우리가 먹다가 죽었었으면 훨씬 나았을 텐데 왜 우리를 이렇게 죽게 만들었느냐? 이런 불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들은 잊어버렸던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잊어버렸습니까? 고된 노역과 억압의 현실이 분명히 있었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그런 어려움과 힘듦은 다 잊어버린 채 왜곡된 기억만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많은 감사의 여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꼭 끄집어내서 감사의 얘기는 다 잊어버리고 그것만 불평할 때가 있는데 애굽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돌아가자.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뭐예요? 노예로, 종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어, 너희가 목마르냐? 내가 물을 주리라. 너희가 배고프냐? 그래, 내가 만나를 주리라. 너희가 고기가 먹고 싶으냐? 저는 메추라기를 보내주리라 라고 약속하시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동시에 그들을 훈련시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늘 채워주시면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동시에 나를 시험하신다라는 거예요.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만나를 주시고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데 그 만나와 메추라기 또 물을 공급해 주시면서 육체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순종과 신뢰를 시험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적 필요를 채우셨다는 것은 뭐냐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면서 물리적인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만나를 통해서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신 것, 그게 육체의 필요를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육체의 필요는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여러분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필요를 채워주신 것뿐만 아니라 순종과 신뢰를 시험하셨다라고 하는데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매일 하루 분량의 만나만 거두라는 거예요. 매일 너희에게 만나를 줄 건데 하루 분량만 그 만나를 걷어들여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시험하시는 것입니까? 매일 공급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 읽어보면 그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어, 이거 만나, 이거 뭐 내일도 안 내릴지 모르니까 우리 이틀, 삼일씩 걷어들이자. 그랬더니 그 다음날 만나는 내렸고 이 가지고 있었던 건 어떻게 됐습니까? 썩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매일 공급할 거야. 매일만, 매일 필요한 양식만 걷어들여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시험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섯째 날은 어떻습니까? 그날은 이틀 분량을 구해라. 그런 거예요. 이틀 분량만 걷어들이는, 걷어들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아니 뭐 매일 나왔는데 왜 오늘은 이틀이나 구하라는 거예요? 지금 뭐 조부모님도 계시고 우리도 있고 자녀들도 이렇게 많은데 이틀 분량을 구하려고 그러면 힘든데 뭐 내일 구하면 되지 라고 했는데 그 안식일에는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만나가 내리지 않은 거예요. 아하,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떤 패턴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이 하루 분량만 구해라 그러면 구워, 걷어들여라 그러면 하루 분량만 걷어들이고, 이틀을 구해라 그러면 그 말씀에 이틀을 걷어들이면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요, 이것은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라는 어떤 그러한 시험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적용해 봐야 되겠는데요. 몇 가지 첫 번째 메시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실 때 단순히 사람들의 필요만을 충족해 주시지 않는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그 필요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 순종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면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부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앗아가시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앗아갈 수 있을까 정도로 모든 것을 앗아가시는 그러한 능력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공급하심은 반드시 우리 가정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긴 하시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욕망이나 의지가 아닌 공급하심의 그 신실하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마라의 쓴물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 가다 보니까 그들이 이제 목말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물을 마셨더니 그것이 쓴물이어서 더 이상 마실 수가 없었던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단물을 허락해 주시면서 그들의 어떤 단물을 바뀌시면서 그들의 피로를 갈급함을, 그 어, thirsty를, 목마름을 그들에게 채워주셨는데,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명령, 나의 말에 순종하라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아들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세의 아들을 얻었어요. 제가 심방했는데 오십 세의 자녀를 얻은 그 집도 있었는데 어느 집이었나. <laughs> 오십 세의 자녀를 얻은 그 집도 있어요. 오십 세의 막내도 그렇게 귀여운데 백 세의 아들, 그것도 약속의 아들을 받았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더 이쁨 받고 잘 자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바쳐라 그런 거예요. 그랬었으면 아니 주시지를 말지 백 세의 아들을 주고 앗아가는 건 무엇입니까? 이럴 수 있었지만 그 아브라함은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그 아들을 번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데리고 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들의 순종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우리에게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건 분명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광야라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영혼에 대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리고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구하게 되면요, 하나님 내게 쌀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도 저런 옷을 좀 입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도 이런 좋은 환경 가운데서 살고 싶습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 이 육신이 아파요. 연약합니다. 치유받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들도 우리는 많이 드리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 유지되기 위한 단순한 물질적인 양식만을 공급해 주신 그 이상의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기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먹을 양식, 옷 이런 것들도 하나님은 공급해 주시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영혼의 양식을 통해 영혼이 깨어나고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원하셔서 그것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실 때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가 살 것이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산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공급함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광고에도 나간 것처럼 성경 읽기 프로젝트, 공동체 프로젝트에 우리가 동참하시길 원해요. 여러분들의 필요는요, 여러분들의 영적인 것도 살찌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지식을 쌓는 것도 필요합니다. 육체적인 어떤 성장도 성숙도 우리에게는 필요하지만 우리는 영적인 성숙도 성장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준비하다가 그거 부랴부랴 적은 거예요. 여러분들, 시간을 내야 됩니다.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공급을 말씀을 통해 영혼의 양식도 공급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어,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성령님의 임재와 동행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공급해 주시는데 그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공급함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어떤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위로자요 상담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위로, 여러분들 위로가 필요합니까?
저는 뭐 위로해봐야 뭐 얼마나 위로하겠어요. 나이 어린 제가 여러분들을 뭘 위로하겠습니까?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전화 받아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뭐 이런 정도의 기도뿐이지만 성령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되면 그분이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아내의 한마디, 남편의 한 위로, 그걸로 우리는 위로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똑바로나 살아. 이런 생각을 하지. 좀 변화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laughs> 그런데 성령님이 찾아오시면, 성령님이 임재하시면 여러분들의 그 속 내면까지 무엇이 위로받기를 원하시는지 그 성령님을 통해서 위로해 주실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카운셀러, 상담가가 되실 것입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에는 그 성령이 위로자다, 성령이 카운셀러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어떠한 위로보다도 평안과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요, 우리들의 마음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날도 말씀을 같이 함고 한 오 분 십 분 기도하는 시간도 가질 터인데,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이 말씀이 공감이 안 되고 이 말씀이 답답한다 할지라도 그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면 알지 못했던 것도 깨닫지 못했던 것도 여러분들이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여러분들의 믿음의 싹이 시작되어 열매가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 능력을 공급해 주신 거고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어떠한 공급함이냐면 공동체를 통해서 공급하는 거예요. 공동체라는 것은 뭐예요? 여기 에이치디 은혜교회 여기 안에서의 공동체를 통해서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오 절 말씀 보면 모든 것을 서로 통용하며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당시는 그 젓가락 숟가락 뭐가 있었는지, 그 집에 어떤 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어떤 힘듦이 있었는지, 어떤 즐거움이 있었는지 초대교회는 온 성도가 그것을 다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과연 우리 에이치디 은혜교회는 어떠냐? 아, 우리 교회는 잠깐 여기다 옆에다 두고, 다른 교회는 어떠냐? 뭐 그 교회나 우리 교회나 똑같아서는 안 되겠지만, 똑같아서는 안 되겠는데, 이 초대교회의 건강한 모습이 우리 에이치디 은혜교회 그 공동체를 통해서 위로와 격려와 공급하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육체적인 연약함이 있으면 제가 하겠습니다. 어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돈을 꿔주지는 마시고요. 줄 수 있을 만큼만 주십시오. 내가 도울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지혜나 지식이 부족하면 아, 그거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나의 믿음이 연약한 부분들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것, 이러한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공급을 받는 거예요. 내가 줄 수 있는 만큼 주고 또 때로는 내가 받아야 될 때는 받아야 되는 그런 공동체의 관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공급하심을 저는 엊그저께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광고에도 나갔지만 우리 구장로님 입원하고 수술했다는 그 기도, 여러분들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장로님에게 수술 들어가기 전에 장로님, 그래도 우리 에이치디교회 장로님이신데 우리 성도들에게 중보기도 요청을 좀 하십시오. 이 수술 어려운 수술이잖아요. 그래도 그리고 제가 이 핸드폰을 딱 들이댔습니다. 들이댔어요. 그냥 코앞에서. 그랬더니 아이, 못하겠습니다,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녹화하던 걸 다시 끄고, 장로님, 장로님은 늘 이렇게 부러지지도 않을 것처럼 견고한 장로님이신데 장로님의 연약함을 성도들에게 고백한다면 성도들이 장로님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장로님의 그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중보 요청하시죠. 그리고 다시 키고 갖다 댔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페이스북에다 올렸는데 페이스북 안 하시는 분들 못 보셨죠? 예, 그거를 이렇게 했더니 뭐 몇 초도 안 했어요. 몇 초도 안 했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 내가 내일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딱 그 한마디. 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 그래 며칠에 걸쳐서 또 지금도 계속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공동체를 통해서 공급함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적어도 의사는 아니어서 그 수술대에 가서 내가 집도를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예요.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고 집에서 생각나면 기도하고 또 아, 궁금하면 안부해서 전화하면서 그 업데이트 받아 기도하고 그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공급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영혼과 삶 전체를 향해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섭리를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지 물질과의 관계에서만 우리가 얻기 위한 어떤 그런 것 외에도 영적인 필요, 공급함, 공동체를 통한 어떤 그런 공급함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는요, 날마다 거둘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날마다 거둘 것이다. 아까도 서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날마다 거둔다라는 것은 뭐냐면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은혜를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필요하니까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이제 한동안 좀 괜찮다가 또 그 다음에 또 은혜를 받아 누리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날마다 every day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예, 아, 뭐 까짓 거 뭐 이틀 삼일 굶는 거 다 굶을 수 있어. 예, 그렇게 계속 굶어보십시오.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 그러나 그것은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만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와서 우리 성도님들 몇 번 만나는데 목사님 저는 두 끼만 먹습니다. 이런 분들이 태반이셨어요. 그래서 저도 두 끼만 먹어야지 이렇게 다짐을 했더니 목사님은 젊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왜? 그냥 일용할 양식이면 두 끼 먹는 사람은 두 끼만 구하면 돼요. 저같처럼 세 끼 먹고 야간에 야식 먹고 새벽에 좀 일찍 먹으면 빵 하나 먹고 뭐 이런 사람들은 좀 더 다른 사람보다는 많이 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만 구하라고 하면 내 상황에 맞게 일용할 양식만 구하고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요, 광야는요, 마켓이 없어요. 여기는 뭐 가면 뭐 여기 윙코 좋다고 하는데 거기서 우리는 뭐 물건도 사다가 싸게 좋은 물건을 사다가 먹을 수 있지만 광야는 전혀 그런 상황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셔야지만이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 만나를 주시고 또 때에 따라서 메추라기를 주시고 때에 따라서 구름 기둥으로 우리의 더위를 식혀주시고 때에 따라서 불 기둥으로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시고 때에 따라서 물을 주셔야지만이 우리는 광야 생활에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진 것이 있어서 필요한 것을 사다 먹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이상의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공급하시는 영적인 공급하심을 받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광야에서는 스스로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어야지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나는 뭘 사다 먹을 수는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체험적인 우리의 삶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받는 거예요. 지금 내 주머니에서 뭐, 어, 십 불, 이십 불 꺼내서 뭘 할 수 있지만 광야를 생각한다고 하면 백 불도 필요 없어요. 만 불도 필요 없어요. 어디서 뭘 쓰겠어요? 하나님이 주셔야지만이 먹고 하나님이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에 대하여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나 하루하루의 믿음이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래서 아름답고 건강한 그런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